아나콘입니다. 오늘은 라인님과 함께 이 콜라임 멘토스 실험해 보겠습니다. 말하세요.
따요?
네? 네, 따요. 오늘은 제가 카메라맨이기 때문에 저는 참가하지 않겠습니다. 오, 소리가 아주 찰지군요. 네, 안전하죠? 일단 멘토스를 따보겠습니다.
몇 개 넣을까요?
네, 그러게요.
3개 정도?
그 정도 넣죠. 일단 한 개 먼저 넣어봅시다.
한 개 하고 두 번째는 별로 안 할 것 같아. 자,
네, 넣습니다.
넣을게요.
<gasps> 이런.
별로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하나 더 넣어볼게요.
두 번째로. 또 나오네요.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찰지네요.
뭐가 잘 자요, 콜라가.
맛이 찰져요.
자, 하나 더 넣어볼게요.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퍽 안 올라오네.
원래 그래요.
거기다 원래 베이킹소다는 잘 올라온다는데.
아, 마시고 싶다. 한 개 더 넣어볼까요?
더요?
네.
이번엔 이거 3개 한 번에 넣어볼까요?
네. 일단 멘토스 한 개씩 시식해봅시다.
멘토스.
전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맛이 나쁘진 않네요.
자, 그냥 나머지 뜯을게요. 자, 이제 넣을게요. 화산 다 빠져서 나오겠나? 살살 빠져서 안 나오는데. 응? 좀 올라온다.
그럼 한번 시식을 해볼까요? 네?
네?
네, 이거 잠깐 들고 있어보세요. 컵을 가져오겠습니다. 아직 방송 끄지 마세요.
네.
한번 콜라를 시식해보겠습니다. 여기요. 네. 오, 소리가. 먼저 따르세요.
잠시만요. 먼저 여기 따를게요.
네. 됐습니다.
네.
탄산 엄청 없다. 저 탄산 있는 거 못 먹어요.
아, 여기 왜 이렇게 덥냐. 네, 그래서 오늘의 실험은 이렇게 끝났고요.
멘토스 맛 하나도 안 나네.
그러게요. 과연 여기 안에 있던 멘토스는 어디 갔을까요?
아래 가라앉아 있겠죠?
다 쏟아부어 볼까요?
어?
다 콜라 쏟아부어 볼까요?
다 마셔야지.
아까 그러시죠. 네, 그러면 오늘 방송은 끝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
네버엔딩인데요.